우리, 우리 신내기 대원들 인사 한번 하시죠.
아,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어떻습니까?
아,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
음.
그런데 수상까지 하게 되어 더욱 기쁘네요.
아이고, 저보다 말도 잘하십니다. 우리 신혁기 대원도 한번.
예.
자, 인사 한번.
어, 아, 예, 뭐, 여하튼 뭐,
아,
자, 우리 금호 각 단체 회원 여러분, 자, 회식을 시작하기 전에 우리 관문동 최고야를 한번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봉사활동하는 거에 대해서 가슴 뜻깊게 생각하고 있는데 이런 상까지 주셔가지고 정말 부끄럽습니다. 어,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유, 말 잘합니다.
사회자가 먼저 선창을 하면은 크게 따라해 주십시오.
자, 이제
관문동 최고야! 최고야! 예, 고맙습니다.
자, 행사 시작합니다. 우리 강사님. 아, 우리 하병문 시의원님 오셨습니다.
영상을 보니 일 년간 각 단체들의 다양한 활동이 있었습니다. 내년에도 더 멋진 활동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사, 인사, 인사 한번 하시죠, 인사. <laughs> 예.
방범대장님 축하드립니다.
아, 아유, 감사합니다.
이래야지. 네, 그것도 또 뜨세요, 녹화.
이거 봤습니까, 방송?
신임 뭐 요번에 맡으셨.
이번에 제가 혼자. 여기는 금호지구 원래
아니, 저 금호지 그거.
아유,
대장님.
아, 정말요?
<laughs> 우리는 금호지구 사수동.
원래 대장님.
몇 번 봤잖아요, 그래. 행사 때.
예. 아, 많이 봤죠? <laughs> 자, 아, 오늘, 오늘 많은 분들이, 어, 참석했습니다. 각, 어, 관문동 송년회. 자, 볼까요?
기억나세요? 근데 면이 그렇게 많으시더라고 보니까.
뭐, 단체가, 관변단체가 많습니다. 생각보다.
예, 각 이취임하는 단체 회장님들은 저 앞으로 저 이취임자석으로 나와주십시오.
아, 아,
그때도 많고 청소년
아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거를 안에 붙일까?
여기다 붙여주는데.
이거 빨리 요 안에다 붙일까? 이거 상 받을 때 이거 먹고 안 가겠.
아, 맞네.
에? 붙여놔야 됩니다.
여기, 여기 하면 되는데, 뒤에.
아니 그래. 상 받을 때 이거 뭐라 안 하겠어요?
아, 일 번, 아, 보이겠다. 그것도 보이, 아, 옷으로.
나중에 상 받으실 때 제가 찍어드릴 테니까 저도 이렇게 찍어주고 해요.
어. 스티커는 왜
다 올려놔야 돼.
아, 옷에.
오늘 어, 많이 오셨습니다. 오늘 한 백칠십 분 이상 오셨는데, 제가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도 우리도 언제 이런 데서 한번 해보겠노?
어지 않았어.
<laughs>
참 정치인들은 바쁘겠어. 어디 갈 때마다 막 행사할 때마다 모이시네.
단체랑 단체는 다 들어가야 되니까.
단체라 카는 단체라.
오늘, 오늘 방송은 저희가, 아, 관문동 송년회, 아, 관문동 송년회에 참석을 했습니다. 오늘 또 저녁에 또 방범대 또 오늘 순찰도 있는데 오늘 하고 순찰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우리, 우리 최우영 의원님 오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의원님 인사만 한번 해주세요.
축하드립니다.
방송 <laughs> 인사, 인사만 한번.
저는 어디 있죠? 구독.
요 하시면, 하시면 됩니다.
예.
사람들 보시니까.
아유, 반갑습니다. 오늘 북구 최고의 동네 관문동 송년회 합니다. 한 해 수고 많으셨고 내년에 더욱더 열심히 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우리 최우영 구의원님이십니다.
예? 두 개니
예. 오늘,
둘 다 받. 상을
오늘, 오늘 많이도 오셨습니다.
그것도 맞습니다.
조금,
좋아서
조금 있다가 또, 어,
다 봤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빼고 엮고 하기가 그래서 그냥 간 김에 다 받아 받자.
송년회인데 제가 오늘 좀 말을 좀 잘 못하겠습니다. 못하겠는데
이렇게 그 내가 솔직히
뭐 처음, 처음 왔습니다. 처음 왔기 때문에 좀 어색합니다.
이게 있잖아.
어색하지만, 아, 이런 송년회, 아, 동네
개별 단체로 해야지
마련해.
관변단체 송년회도 한번, 아, 구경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치위원회 뭐 이런 건 아닌데 그냥 다 다 넣었어.
아, 자, 보십시오.
새롭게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와 있습니다. 각 자율방범대, 방재단, 뭐, 뭐, 방위협의회, 재향군인회, 뭐, 어, 많이 있습니다.
김재우, 김재우, 저, 저, 아, 뒤에 서 계시네. 아,
예. 어, 우리,
아, 청장님, 직접, 직접 상을 수여하시네.
우리 배강시청장님, 배강시청장님. 야, 오늘, 오늘, 오늘 저는 수상을, 어, 북구청장님 상을, 수상을 어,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원들하고 아, 삼 명이 수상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이따가 우리 청장님 오면 사진 한번 찍읍시다. 제가 휴대폰으로 해서 딱 찍어봅시다, 오늘.